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컨텐츠 제작에 필요한 구독, 좋아요, 알람, 그리고 댓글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자식을 보내야하는 엄마의 마음을 느끼며 라는 내용입니다. 우리 여름이가 2019년 11월 15일과 6일 사이에 강아지를 10마리를 낳았는데 4마리는 자연사하고 6마리가 남았는데 그 중에 4마리는 분양을 떠나고 나서 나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자기 자식을 빼앗아가는 나쁜 주인을 바라보는 것 같아서 마음이 몹시 안 되네요. 몹시 힘이 드네요. 아이들도 나를 보는 눈이 왠지 서글퍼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름이가 저 아들 뺏어갈까봐 참 얘들 저딴 믿으니 이제 딱 붙어가지고 못 가걸 하네요. 이게 모성인가 봐요.
자기 아이들은 건드리지 말라는 듯 자꾸 머리를 숙인 채 고개를 흔들고 있네요.
전화. 여름, 여름. <laughs> 여 딱 따라가나. 이놈의 자식. 저 엄마 뒤에 딱 숨어가지고. 자기야. 에휴, 저 엄마 품속에서 좋단다. 여러분, 니도 좋나?
차라리 씻으면서 대들기라도 하면 덜 미안할 텐데 여름이는 자꾸만 고개를 숙인 채 내 얼굴을 마주 보려고 하지 않아요.
<laughs> 저 엄마 품속에서 그만큼 좋단다. 이 자식. 니도 좋나?
엄마 품속에서 좋나?
한 놈은 엄마 가랑이 사이에서 꼬물거리고 다른 한 놈은 사타구니 사이에서 천진하게 몸부림을 치고 있네요.
여름, 여름. 아휴, 아빠도 보지도 않아, 이놈 자식은. 불러도 불러도 안 보네. 여름아, 여름아, 불러도 안 보나. 지가 아들 지키려고 이 하는 이 몸부림치는 거, 또 얘들 또, 에휴, 저 엄마 품에서 안 떠나려고 하는 거. 이게 바로 모성애인가 봅니다. 아이고, 이놈아. 저 엄마 품속에서 저 평온한 이거 얼굴 안 보이소? 이게 모성애, 그리고 엄마 품속인가 봅니다.
나는 그냥 딴청을 부려보지만 마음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자꾸 나를 피하는 게 너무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저 한 마리는 저리 숨어 있습니다. <laughs> 내가 비추니까 여름에 자꾸 방해를 합니다. 아이고,
여름이가 아픈 마음을 숨기지 않고 끙끙거리며 아프다 아프다 하네요.
이게 참 엄마의 사랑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또 안 보낼 수는 없고 참 보내야 되긴 하지만. 여름아, 여름아, 여름아.
온몸으로 자신의 아픈 마음을 숨기지 않으니 어찌하리까.
내가 네 마음 다 안다. 그랬으면 어쩌겠노, 여름아. 여름아, 이놈이 제 아빠 얼굴도 안 볼락해요. 아이고, 아들은 천지도 모르고 님은 그래 설라. 아빠도 설다 이놈아.
내 손이 아이들 가까이 가기가 무섭게 반응을 보입니다.
이 끝까지 지킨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참. 알았다 이름아. 죄 지은 것도 아닌데 자꾸 고개 숙이고 참. 너 아들은 네 품속에서 너무 좋아하는데 니는 <laughs> 걱정이 앞서나. 아유, 에휴, 이런 모습 첫 봅니다. 이름아, 그냥 갈게. 응? 아이고, 저 아들 끄나고 이거 한 번 있어. 뒤에 숨가가. 그래.
내 손이 아이들 가까이 가기가 무섭게 반응을 보입니다.
저 엄마 뒤에 숨어있는 놈 한 놈하고. <laughs> 여름아, 10마리 나와가지고 분양 다 하고 이제 2마리 남았는데 이 모정이 이렇습니다. 모정이. 이게 바로 모정 아닌가 싶네요. 여름아, 알았어, 여름아. 오늘은 안 데리고 나갈게. 자식을 이리 끔찍하게 생각하기 참. 네 눈빛을 보고 알겠다. 이 숨소리는 뭐죠? 아이고, 여름아. 알았다. 오늘은 그냥 나갈게. 응. 여름아, 오늘은 그냥 나갈게.
더 좋은 주인을 찾아 떠나야 하는 게 여름이와 아이들의 운명입니다. 찬바람이 불어서 겨울 날씨가 유난히 차게 느껴지는 날, 여름이여 뜨거운 모성애를 느껴봅니다. 아이들을 가족처럼 사랑으로 맞이할 좋은 주인을 찾아 떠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좋은 컨텐츠 제작에 필요한 구독, 좋아요, 알람, 그리고 댓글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